3분 영상 100일 도전 12일째 되는 날입니다. 오늘 주제는 핸드폰 용량 초과입니다. 제 폰은 오늘도 핸드폰 용량 초과, 내장 메모리 초과 메시지가 떴습니다. 처음에 제가 그 메시지를 처음 봤을 때는 두려웠습니다. 응? 뭘 지워야 되지? 뭘 선택해야 되지? 마음이 급했습니다. 그러다가 그 메시지가 뜨면 가장 최근에 사물을 지웠습니다. 그리고 영상 편집할 것에서 선택해서 지웠습니다. 오늘 아침에 있었던 일인데요. 운동을 하고 와서 천자문을 읽었습니다. 책을 3분의 1 정도 읽었을 때 11분 28초 정도 되었었는데요. 물론 내장 메모리 에러가 떴습니다. 책은 덜 읽었고 이미 녹음은 했지만 에러 메시지가 떴습니다. 처음에 어떻게 하지? 이 생각을 했어요. 다가 녹음한 것을 틀어놓고 나머지 부분을 읽기 시작했습니다. 녹음한 것에는 제가 목청껏 읽어서 힘이 있었어요. 제가 사투리를 쓰기 때문에 박자도 있었어요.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책을 읽었어요. 그러다가 속도를 더 빨리 읽었어요. 결국 천자문 3분의 1 읽은 거는 삭제를 했습니다. 지금 영상을 위해서. 핸드폰 용량 초과가 주는 교훈은 데드라인이 결정되면 선택이 빨라진다는 거.